여섯째 날 세 번째 강의 그리스도 중심적 예배라는 제목으로 세 번째 강의를 간단하게 정리해 봅니다. 어, 제가 서두에 말씀 어, 드렸던 것처럼 우리 기독교를 뭐 영적 은혜, 영적 생활 이런 말을 많이 하는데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는 영으로 예배해드려야 된다 그러는데 영이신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에 대한 아, 이해를 우리가 잘 못하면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예배에 참된 그 영적 능력을 체험할 수가 없습니다. 살리는 것은 아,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아, 생명이다. 요한복음 육 장 육십삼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다 라고 강조하면서 죽은 자를 살리시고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분은 바로 이 하나님의 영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만이 살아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한다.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운동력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본다면 우리가 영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 이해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에, 이 사람의 영은 영을 담는 아, 아, 그릇이라고 했고 사람은 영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에 이 사람의 영을 받으면 사람이 자꾸 그 상대방, 사람만 내 속에서 들어와 그 상대방, 그 사람이 나를 의식하고 나를 움직이게 합니다. 내 속에 사람의 영이 들어오면 내 속에서 그 상대방이 자꾸 살아납니다. 그래서 눈을 가만히 감고 있을 때에도 그 사람이 이 눈앞에 나타나게 되고 그 사람을 의식하게 되고 그래서 어, 이 바로 내 안에 무엇이 있느냐, 바로 내 자식이 의식되면 그것은 사람의 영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내가 세상의 영, 이 마귀의 영을 받게 되면 이 마귀의 영, 세상의 영은 내 속에 들어오면 뿔 달리고 뭐 빨간 눈을 가진 괴물이라는 것이 아니라 나밖에 모르는, 나만 생각하는, 내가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내가 제일 잘난 것처럼, 내가 제일 억울한 것처럼, 내가 제일 어, 상처받은 것처럼, 내가 제일 어, 하나님인 줄 알고 똑똑한 것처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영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 자신이 영을 담는 그릇이기 때문에 내 속에서 무엇이 의식되느냐에 따라 나는 영을 구별할 수 있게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시고, 마귀가 우리 안에 들어왔을 때 나만 의식하게 되고 왜 에, 나를 이렇게 무시하는 거야. 나에 대한 자존심, 나에 대한 욕심, 나에 대한 애착, 나에 대한 집착, 내가 나도 모르게 빠져있는 이 나의 중독성, 이 모든 것들이 바로 또 이 마귀는 거짓을 우리에게 심고 분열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시키고 우리의 모든 관계를 사이를 이간시키는 이 마귀의 영이 들어오면 우리는 화평케 하는 자가 아니라 아, 이 마귀의 영으로 인해서 우리가 아, 이 마귀가 여자로 하여금 자신의 것만 보게 만들었지 하나님의 것을 보지 못하게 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먹는 날에는 너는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네가 하나님이 된다 하는 이 마귀는 계시의 영이 아니기 때문에 헛된 것, 거짓을 추구하게 만들고, 그래서 이 하와가 뱀의 말을 듣고 그 나무를 보았을 때 그 나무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 나무로 보였다는 사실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것은 성령을 통해서 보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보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의식되지 않았기 때문에 육신의 눈으로, 세상의 눈으로 이 하와는 하나님의 귀한 에덴 동산을 바라볼 때 잃어버리는 인생이 되고 맙니다. 기독교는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이 철저히 그리스도 중심이다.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다. 예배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He must go through. 사마리아를 통행하여 한지라. 모든 대가를 수가성이라는 피로 값주고 사신 모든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행로에 고나여 모든 것이 피곤하여 지쳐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대가를 지불해서라도 예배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의 찾아오심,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심, 이것이 바로 기독교 예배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다. 이것을 한마디로 성육하신 예수님이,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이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시기 위해서는 기록된 말씀인 성경이 우리의 삶 가운데 선포돼야 합니다. 성령으로, 성령으로. 그래서 성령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을 성부 하나님과 함께 하는 바로 이 기독교 말씀의 삼위일체의 계시가 우리에게 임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과 동행할 때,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실 때 그것이 진정한 예배다 하는 것을 우리가 강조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다시 한번 기독교 예배의 영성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야 되는데, 하나님과의 만남, 주님과의 만남이 바로 이 encounter point인데, 이 주님과의 만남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무엇을 해야 되냐면, 내가 얼마나 죄인인가 하는, 내가 A 마이너스인가를 알게 되면 우리는 나 자신이 십자가에 A 플러스 나 자신을 못 박은 만큼, 이 십자가에 나를 못 박은 만큼 나의 죄성을 깨닫는 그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 어마어마한 이 사랑과 은혜를 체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인 더 깊은 은혜의 세계로 들어갈수록 또 나의 죄성을 또 보게 됩니다. B-의 나를 보게 되면 이 B-의 나를 통해서 내가 얼마나 십자가에 많이 죽어야 되는가, 이 B만큼 내가 십자가에 죽는 만큼 하나님은 나에게 풍성한 하나님 사랑의 은혜를 체험하게 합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예배의 은혜의 법칙이에요. 우리는 내가 노력해서 어, 내가 점점 거룩해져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다고 생각하면 이거는 기독교의 예배가 아니라 불교나 이른바 자생 종교, 자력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이 소위 말하는 세상 종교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하나님과의 만남인 이 encounter 지점에서 주님과 만난 인간이 선한 삶을 살려고 노력할수록 깨달아지는 것은 내 안의 죄성뿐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성에 대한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로 깨달아가는 만큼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깨달음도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커지면서 은혜의 영역도 A, B, C로 커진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다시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성화의 과정은 그래서 자신의 죄성에 대한 각성입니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로 커짐에 따라 자기 의지는 줄고 하나님을 의지함은 A 플러스 B 플러스 C 플러스 늘어간다는 사실입니다. 성화는 자기 성취나 자기 완성이 아니고 자기의 옛사람이 죽고 자기의 겉사람이 깨어지고 창조 본연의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는 것이 성화의 과정으로서 다시 한번 우리는 이 성화를 통해서 내가 A 마이너스, 내가 B 마이너스, 내 자신이 죽고 또 죽음으로써 나는 그 죽는 만큼 내가 A 플러스가 되고 B 플러스가 돼서 하나님의 은혜가 이렇게 풍성해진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봤으면 합니다. 그러므로 신앙의 성숙은 회개의 성숙이요, 또한 회개의 성숙이란 오직 나를 십자가에 못 박는 버림의 대상이요, 하나님은 영접의 대상임을 깨닫고 사는 것이다. 신앙의 성숙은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마이너스로 자기가 계속 십자가에 죽고 이에 따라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가 A, B, C로 만나는 것이다. 따라서 신앙의 능력이란 예배란 인간 공로의 문제가 아니라, 즉 내가 얼마나 아는가, 얼마나 기도했는가, 얼마나 현명한가 등 간의 인간 문제가 아니라 그 인간적인 나의 모든 것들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겟세마네 동산이죠. 그럴 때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하고 내 안에 있는 모든 내가 기름틀처럼 다 쥐어짤 때, 깨어 기도할 때 성령의 역사하시는 영역이 확대되는 것을 말합니다. 말씀, 기도, 금식, 종교적 노력을 자기 포기의 좋은 수단이다. 이것이 또 자기 세움의 수단이 된 무리들을 우리는 바리새인이라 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고, 예수님도 포기한 사람이 바리새인이라는 거, 교회 안에 이런 바리새인들이 득실득실 가득합니다. 아니, 우리 안에 이 바리새인적인 요소가 가득되어 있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했던 강의를 연결해 본다면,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궁중제사장직으로 이어지는 솔로몬 시대 때 궁중 왕과 밀착한 제사장 사독을 통해서 성전 중심의 제사를 거부하시고, 그 당시에 그 솔로몬으로부터 내어 쫓김을 당하고 아비아달의 계열이 제사장직을 성전에서 제사하는 것을 거부하고 광야로 가서 그들이 광야에서 에세네파 공동체 생활을 하면서 그야말로 이 제사 대신에 회개의 영을 불어넣는 말씀으로 선지자의 활동을 하면서 세례 요한과 같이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삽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이 바리새인으로 이어지는 어, 이 성전 제사 중심의 예배를 거부하시고 이 에세네파를 통해서 이어지는 회개의 영, 세례를 통해서 예수님은 만민이 이제 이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강조하면서 유월절 식사를 하실 때 말씀대로 말씀대로 이렇게 마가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십오 절에 등장하면서 바리새인들은 유월절 식사를 할 때 이 성만찬이죠. 잔을 먼저 마시고 떡을 나누었는데 에세네파는 떡을 먼저 나누고 어, 잔을 어, 나눈 것을 예수님은 이 에세네파, 에세네파의 전통을 따라서 우리도 이제 성찬식을 할 때 떡을 아, 먼저 나누고 잔을 나눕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마지막 시간에 이, 이 일명 유월절 식사 성만찬을 통해서 성전 제사장의 이 길을 걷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쫓는 선지자의 계열을 따라 회개의 영을 불어넣는 세례의식을 강행하면서 이 땅에 다시 한번 참된 예배란 만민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아, 회개의 에, 에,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아, 우리가 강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